음, 음.
음. 초록초록한 그거다. 집, 집 같다, 집.
음, 맛있지?
음, 뭐야?
와, 진짜 진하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 일 자정 열 시 십삼 분.
또 배가 팔팔 아프다.
저녁에 와이프 햇살 무렵 이슬이 비치기 시작했고 지금 진통 주기가 계속 짧아지고 있음.
아, 진짜 좀 아프다.
호야가 어쩌면 내일 나올 것 같기도 함.
아, 배 아파.
기념 take one. 호야, 아빠야. 이제 어쩌면
호야가 무서워하겠다. 호야, 아빠야. 이래서.
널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엄마 뱃속에서 사십 주 이 일 동안 고생이 많았어. 지금 엄마가 조금씩 아파. 우리 딸 사랑해. 와이프 참 한숨도 못 잠. 주기는 대략 오 분 내외로 반복. 내쉬고
어, 왜?
아, 길게 내쉬어. 병원 갈 준비. 오늘 안에 호야가 나올 것 같다. 와이프 짐 싸는 중.
입니다.
신이었으면 어차피 진료 어차피 못 받네.
음. 현재 시각 오전 일곱 시 십오 분. 이제 입원해서 와이프 어, 무통주사 예방하고 있고 수분. 현재 시각 아홉 시 십육 분 첫 무통주사. 효과는 두 시간 정도. 통증 육십오. 무통발로 지금 통증은 현재 못 느낌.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 진짜 존경하고 사랑한다 우리 와이프. 모든 엄마들은 대단하다. 특히 자연분만하는 엄마들 진짜 리스펙. 빨리 괜찮아졌으면 좋겠다. 현재 시간 열 시 십칠 분. 자궁경부는 여전히 삼 센티미터.
열두 시 반에 점심시간이거든요?
네.
밥 먹읍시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이 분. 양수 강제로 터트림. 진행 상황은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운동 열심히 하라고 하심. 오시는 간호사분들 모두 다 친절하고 잘 안내해 주심. 열심히 짐볼 중. 조금씩 밑빠지는 느낌도 남. 효과 있는 것 같음. 현재 팔 센티미터.
잠깐만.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우리 엔에스티 먼저 뺄까?
아,
몸 틀면 안 돼요.
아, 아,
그렇죠.
어, 몸 틀지 말고.
힘 빼시고.
다 했어, 여보.
아, 아.
힘 빼시고요.
여보야, 나왔어.
조용히요. 자, 엄마도 애기, 아빠도 조용히. 여기는 우리 애기. 호야. 애기 보세요, 엄마.
호야, 우리 호야. 어, 호야 한번 봐봐요.
호야 나왔어.
어, 산모님.
호야 나왔어. 호야 나왔어. 끝났어, 끝났어.
산모님, 산모님 소리 아니, 우리 애기 놀래요.
호야, 호야, 아, 호야 아빠야.
어, 애기 한번 보세요. 어, 호야, 그치, 호야.
어, 나왔어, 호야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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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하셨어요. 어, 그치, 그치. 아니, 아니, 아니.
호야, 아빠야. 괜찮아. 괜찮아. 호야 고생했어. 어, 아유. 어, 고생했어. 어, 아니야, 괜찮아. 어, 고생했어, 호야. 어, 괜찮아. 아유, 착하다. 어, 어, 착해. 괜찮아, 괜찮아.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호야, 괜찮아.
님이세요.
네.
손가락 발가락 확인하겠습니다. 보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 떨어져 있는 거 맞죠?
네.
왼손 하나, 둘, 셋, 다섯 개 맞으시죠?
어, 괜찮아. 네.
발가락,
어.
발가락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으시고 여기 발가락도 하나, 둘, 셋, 다섯 개 맞으시고 공주님이세요.
네. 네.
제가 몸무게 좀 바로 재서 알려드릴게요.
네.
조금만 앉아 계세요.
네.
몸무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어, 아니야. 호야, 아빠야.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아이고, 괜찮아.
이 정도는 맞으시죠?
네, 맞아요.
오십 주 열두 시 사십오 분 여자아가 호야고요. 삼 점 이이 킬로그램입니다. 오늘 차 하나 역사의 카드 웨이트 해볼까요?
네. 네.
웨이트 빠른지 한번 볼게요.